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얀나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아모스요, 그 위는 나훔이요, 그 위는 에슬리요, 그 위는 낙개요, 그 위는 마앗이요, 그 위는 맛다디아요, 그 위는 서머인이요, 그 위는 요섹이요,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아난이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룹바벨이요, 그 위는 스알디엘이요, 그 위는 네리요, 그 위는 멜기요, 그 위는 앗디요, 그 위는 고삼이요, 그 위는 엘마담이요, 그 위는 에르요, 그 위는 예수요, 그 위는 엘리에서요, 그 위는 요림이요, 그 위는 맛닷이요, 그 위는 레위요, 그 위는 시므온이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요셉이요, 그 위는 요남이요, 그 위는 엘리야김이요, 그 위는 멜레아요, 그 위는 멘나요, 그 위는 맛다다요, 그 위는 나단이요, 그 위는 다윗이요, 그 위는 이새요, 그 위는 오벳이요, 그 위는 보아스요, 그 위는 살몬이요, 그 위는 나손이요, 그 위는 아미나답이요, 그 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스론이요, 그 위는 베레스요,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함이요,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홀이요, 그 위는 스룩이요, 그 위는 르우요, 그 위는 벨렉이요, 그 위는 헤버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아박삿이요, 그 위는 셈이요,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레멕이요, 그 위는 므두셀라요, 그 위는 에녹이요, 그 위는 야렛이요, 그 위는 마할랄렐이요, 그 위는 가이난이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의 족보가 나타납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을 시작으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 족보입니다. 이 족보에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 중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들도 혹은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모두 하나님을 진실되게 섬긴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완성에 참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한 위대한 계획에 믿음으로 동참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처음부터 자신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을 알았을까요? 당연히 알지 못했습니다. 사실 한치의 인생 앞도 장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하물며 이들이 길게는 수천 년, 짧게는 수백 년 뒤에 메시아로 오실 예수님을 상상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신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게 하는 위대한 통로로 사용될 것을 알지 못했지만 한 가지의 삶은 모두 동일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섬기는 일에 진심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삶을 위해 자신의 인생을 던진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신실한 자들의 믿음을 보셨고 기뻐하셨고 이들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게 하는 위대한 일에 동참시키게 하셨습니다. 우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의 도전과 신실한 기대감을 가져야 합니다. 첫 번째, 우리도 오늘 말씀에 기록된 인물들처럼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위해 인생을 거는 믿음의 도전을 실행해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결심하고 결단하며 믿음의 일을 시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에 인생을 걸을 때 하나님이 그 삶을 기쁘게 받으시고 놀랍도록 역사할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내 모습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은 나의 믿음의 삶을 통해 태어날 가문의 사람들까지 바라보고 계십니다. 내가 믿음의 삶을 살고 내 가정과 가문을 믿음으로 물들여 나아갈 때 우리의 가정과 가문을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족보를 바라보며 얻어야 할 믿음의 도전과 신실한 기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도 말씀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께 인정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믿음의 삶을 위한 도전을 시작할 수 있게 하시고 그 삶이 결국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올 것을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의 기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계획하시고 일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